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봄의 따뜻한 볕에서도 여름의 뜨거운 열기에도 꿋꿋하던 여러분의 발. 가을이 지나고 이제 겨울이 오고 있는 요즘은 어떤가요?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기능이 연결돼 있죠. 그래서 자극하고 마사지를 해주면 장기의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근육의 뭉침까지도 풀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사지 방법은 특별한 것은 없고요. 발가락을 벌려서 그 사이를 움직이거나 구부렸다가 하는 단순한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올 한 해도 우리와 함께 달려온 발에게 사랑과 휴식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건강을 위한 헬로웨더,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스튜디오에 김명애 헤어앤 메이크업 김명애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벌써 연말입니다. 네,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올해가 가는 것도 아쉽긴 한데 다가오는 새해에 대한 기대감도 사실은 큽니다. 원장님께서 더 예쁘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요?
네, 세월이 정말 무심합니다. 거울 앞에 서면 이제 늘어난 주름, 또 늘어난 살들, 이 피부트러블이며 정말 신경 쓰이죠. 시간이 갈수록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다고 느끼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몸에 독소가 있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몸에 있는 독소가 우리 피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서 피부 트러블이 나기도 하고 또 얼굴이 쉽게 붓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무리 예쁜 메이크업을 하고 또 헤어를 한다 해도 깨끗한 이미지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독소를 빼주는 것이 건강에도 피부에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좀 지루하지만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말이 되면 참 모임이 많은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외모에 더 신경을 쓰게 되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독소에 대한 관심들이 많습니다. 특히 해독 주스로 다이어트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이 독소가 정확히 우리 몸에 어떤 나쁜 작용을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저도 미용에 관계되기 때문에 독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는데요.
네.
이 독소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신체 외부의 독소, 외독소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우리 몸속에서가 아닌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생성된 이런 독소인데요. 유해한 화학물질과 중금속, 그리고 이런 식품 등에서 유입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피자, 콜라, 사이다, 패스트푸드 이런 인스턴트 식품이나 또 과자나 빵, 이런 햄, 아주 쉽고 빠르게 먹을 수는 있지만 이런 가공식품에는 식품 첨가제하고 정제된 설탕이나 화학색소, 또 방부제, 나트륨 이런 화학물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몸에 독소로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을 지킨다고 이런 섭취하는 피로 해소제도 그렇고요. 또 비타민제도 대부분 이런 화학 합성 물질로 인체에 들어가게 되면 처리해야 될 이런 독소로 작용되어져서 건강을 지키려고 먹었는데 근본적인 이 인체의 균형을 흐트러 놓게 되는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이런 화학 물질들이 축적되면서 이 몸의 장기들의 이 역할을 맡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소화불량이 걸리기도 하고 변비나 또 비만 이런 병들을 야기시킵니다.
음.
또 신체 내부에 독소가 있어요.
네.
내독소라고 하는데요. 소화나 이런 호흡과 같은 신체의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서 발생을 합니다. 또 음식 소화하고 이런 호흡 과정에서도 생기긴 하지만 이보다 심각한 문제는 우리 몸에 기생하는 이 박테리아, 또 효모, 바이러스, 기생충 이런 유해 세균에서 강력한 독소가 나와서 만성 질환이나 원인 불명의 질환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듯 이 몸 안에서도 장기들이 열심히 일을 하면서 유해한 것을 생성하고 있는 거죠.
네, 이 신체 외부로 인한 독소는 뭐 조심하면서 막을 수 있는데요. 내부 독소는 사실 막기가 힘들거든요. 네, 말 그대로 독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면 어떤 영향을 주나요?
이런 이 몸 안에서 발생되는 이런 이 해한 것들을 바로 활성산소라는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네.
유해산소라고도 하죠. 우리가 호흡하는 산소와는 완전히 다르게 아주 불안정하게 있는 산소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가 쌓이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로해지고 또 스트레스 그리고 질병의 원인이 되고요. 지방 분해 기능을 저하시켜서 이 에너지 대사를 낮추는 특성으로서요. 이 다이어트에는 아주 적이죠. 그다음에 또 뇌에 영향을 끼쳐서 참을성이 아주 없어지게 되고 또 쉽게 짜증을 내게 됩니다. 이 비만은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에 위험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독소 때문인데요.
네.
독소가 쌓이면 혈액이 걸쭉해지고요.
네.
또 잘 붓고 변비가 생기고 피부가 늙게 되는 현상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정기적으로 독소를 제거해주지 않으면 노화와 또 비만, 이렇게 질병에 완전히 노출이 되는 거죠.
네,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몸 안의 독소는 어떻게든 빨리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비만 때문에도 그렇고 건강을 위해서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방법이 있나요?
운동 부족인 사람들 중에요, 50%의 사람들이 이 심장 연령이 자신의 실제 나이보다 2배가 많다고 합니다.
음. 어, 네.
예를 들어서 30세면 심장 나이는 60세라는 거죠.
음, 어떡해.
심장 기능을 높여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또 이 영양소의 섭취가 또 있고요. 그래서 비타민 C나 코엔자임 Q10이나 또는 이 포도씨가 심장 기능을 높여주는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심장의 수축과 확장 기능을 높여줘야 미세 순환이 강화돼서 노폐물을 배출하기가 쉬워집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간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요. 독소 배출 기능을 높이려면 매일 저녁 11시 이전에 수면을 취해야 되겠고요.
네.
또 이렇게 수면 시간이 충분해야 가장 기본적인 이 간의 해독 역할을 보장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 간의 건강을 위해서는 좀 신경질을 좀 적게 내야 되겠고요. <laughs> 성질을 내거나 화를 자주 내게 되면 간에 손상을 주는 치명타이기 때문에 마음가짐을 항상 부드럽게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이 현대사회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 불규칙적인 생활 습관, 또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80%의 사람들이 간장과 이 담낭의 대사 기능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정말 건강을 위해서는 긍정적인 생각과 또 편안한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네, 이 간이 안 좋으면 바로 피로함을 느끼게 된다고 하셨는데 그만큼 간 기능이 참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기관은 어떤가요?
네, 또 이 폐장의 독소 배출을 운동하고 사우나를 통해서 땀을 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또 이외에 우리 여자들 경락이나 뜸, 또 오일 마사지 그런 것 등으로 이 폐장의 독소 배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이섬유나 유산균을 보충해서요, 대장이나 소장의 독소도 배출할 수가 있고요.
네.
이 비장의 기능이 균형을 잃게 되면 비만이 되거나 또 아니면 살이 너무 빠져서 마르게 되어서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체에 섭취되는 모든 영양들은 모두 비장을 통해서 이렇게 변환이 돼서 인체의 각 조직과 그 기관에 그 영양소들을 전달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비장이 문제가 생기게 돼버리면 이 섭취한 음식들이 영양소로 변환되지 못하고 독소로 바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높이려면 우선 운동, 또 운동 얘기가 나오는데요. 꼭 해야 되겠고요. 위를 보호하는 죽 아니면 또는 적절한 단백질이나 비타민 B군, 또 효소나 유산균이 많은 이런 음식 섭취를 통해서 위를 보양해 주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아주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고 계신데요. 생활 속에서 독소를 뺄 수 있는 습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철저하게 이 체내 독소 제거를 시작해야 피부가 아주 부드럽고 또 윤기가 나고 신체 건강에도 당연히 좋아집니다.
네.
물을 마신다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물 굉장히 중요한 거 아는데 이게 인체에 수분을 보충해 준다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사실 이런 생각이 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것은 간장과 신장의 대사를 촉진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체내 독소 제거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250ml 정도의 따뜻한 물에다가 레몬이나 소금을 조금 타서 마시게 되면요, 간장과 이 신장의 해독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매일 적어도 8컵 이상의 물을 마셔주고요. 하루 7, 8회 정도의 소변을 배출해 주는 것이 정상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독소의 배출의 중요한 경로가 바로 땀을 흘려 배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전신욕이 아주 좋겠는데요.
네.
뜨거운 열기로 해서 피부는 땀을 대량으로 배출하게 되죠. 그래서 좀 더 좋은 효과를 보려고 한다면 물에다가 목욕하는 그 물에 소금을 조금 넣어서 유해 물질과 노폐물을 아주 철저하게 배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만약에 전신욕을 하기 귀찮으시면 매주 고정적으로 운동을 해주는 것이 림프순환을 가속시켜서 이 독소 배출에 가장 도움을 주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물을 하루에 8잔 마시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10잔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빨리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많은 노력으로 독소를 배출하면 우리 피부도 좋아지는 거 맞죠?
너무 좋아지죠? <laughs> 요즘 레몬 디톡스 또 해독 주스 등으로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디톡스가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네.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시면 신체의 리듬이 무너지고요. 또 피부의 탄력도도 당연히 떨어지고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방법과 건강한 방법으로 하신다면 우리 몸과 또 피부 모두 건강해집니다.
음.
그래서 무엇이든지 이 본연의 아름보다 뛰어날 수는 없습니다.
음.
아무리 꽃에 예쁜 포장지로 감싸고 리본을 달아도 들에 핀 이 꽃의 아름다움을 따라갈 수 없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 자체로 아름다움을 뽐내게 됩니다.
네, 이 미래의 행복한 모습은 현재 우리 손에 달려 있다는 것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유용한 뷰티 정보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